안녕하십니까. 자르입니다. 카메라에 핸드폰에 집중하다가 개똥 밟아버렸네요. 누가 여기 아파트 현관에 개똥을 방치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진짜. 네, 오늘은 파주에 가볼까 합니다. 파주에 큰 카페가 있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카페 이름이 뭐였지?
わからんわ。私も忘れとよ。覚えてない。
네, 아무튼 카페에 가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イルボンワイフです。本日は私から重大な発表がございます。なんとチャンネル登録者数が10人を超えました。
와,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そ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温かく見守っていただければと存じます。では、本日お伺いしたのはこちらです。モクシュラフレンチカフェです。皆さん、ここは何だと思いますか？なんと、ホテルかと思いきや、この一つの建物がなんとカフェらしいです。すごいですね。すごいですね。
모쿠슈라 프렌치 카페. 카페 층마다 이렇게 안내도가 있는 건 처음입니다. 총 4층인가 보네요.
ドアがかわいい。
1층에 출입문이 2개 있었는데 여기 주문하는 곳이 2층이라서 하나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문이고요. 또 하나는 여기입니다. 여기는 애기들이 많은 걸 보니 키즈존인 것 같습니다.
네, 1층에는 키즈존이랑 야외 정원이고요. 2층에서 이제 주문을 할 수 있고, 2, 3, 4층에는 테라스랑 4층에 보시면 옥상 정원이라고 정원이 따로 있습니다. 총 4층이네요. 2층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그림들이 걸려 있습니다.
フランス風ですね。
프렌치 카페니까요.
そうですね。
모쿠슈라, 사랑에 관하여. 모쿠슈라는 나의 사랑, 나의 가족이라는 뜻이에요.
おー。
가족 같은 느낌인가? <laughs>
初感ですね。
그렇죠. 네, 여기가 주문하는 데인데 빵이랑 케이크 같은 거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길게 많이 서 있네요. 여기는 2층, 2층이죠?
うん。すごい。シャンデリアみたいなのが。
샹들리에가 멋있네.
うん。あ
이렇게 위에 보면 3층도 다 이렇게 개방돼서 3층에서 밑에 내려다 볼 수 있게 돼 있네.
あ。
저건 뭐야?
3階、4階やろ、あれ。
아, 4층인가?
うん。
이거는 분수대인가 보다.
わ。
샹들리에가 3개 이렇게 예쁘게 위에 걸려 있습니다.
うん。いや、4個 です。
아, 4개구나.
こっちもあるよ。
이쪽에도 하나 따로 있네요. 2층에 야외 테라스도 이렇게 따로 있고요. 안쪽에는 또 이렇게 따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なかなかないよ、こんなカフェ。
좀 신기하긴 하네.
うん。
여기가 3층인가?
これ3階？ショパンなんだって。
위에가 이렇게 다 뚫려 있어서 아래를 다 볼 수가 있게 돼 있네. 테라스에는 지금 더워서 아무도 없네요. 햇빛이 지금 너무 강해서요. 보시면 옆에 저수지가 있어서 저수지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좀 깨끗하지가 않네.
最上階にやってまいりました。
아니, 옥상도 있는 것 같은데 옥상에 나갈 수 있지 않을까?
え、本当に？
여기가 4층인데 4층이 옥상인지 아니면 한 층 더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
ちょっと行ってみましょ
뭐? 저쪽 조그만 문이 옥상 정원인가 보다.
う。行ってみましょう。
한번 가볼까?
はい。
아, no kids zone. 위험하니까? 안전사고를 위해서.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서.
No kids, no kids. 暑いな。
근데 그렇게 넓진 않다.
うん。まだ暑いしね。秋とかはいいかも。
<laughs> 大丈夫? <laughs> 笑ってる笑ってる. 옥상 분수가 있네, 옥상 분수대.
うん。
근데 여기는 그늘을 가릴 수가 있겠는데?
でも暑いや、もう。中で食べよ
옥상 view 어떻습니까?
う。うん、うん、微妙じゃない？
<laughs>
<laughs>
저수지가 근데 좀 깨끗하지가 않지.
うん、ちょっと汚いね。
저기도 있나 봐.
どこ？あ、向こ
아, 저 반대편에도 또 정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저쪽 가보자.
う？もう暑い。
양쪽으로 있나 본데?
早く暑い。
예, 이쪽은 완전 시골입니다, 시골. 아무것도 없는 논밭. 아, 오늘 사람이 많아서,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아서 자리가 별로 없는데, 주차장 view는 자리가 많이 있네요. 역시 주차장 view는 별론가?
テーブルと椅子が、なんか珍しくはないから、あと何？
아,
カウンター席やけじゃない？
그러네. 그냥 평범하긴 하네, 이쪽 자리가.
うん。うん。
View도 산으로 막아져 있어서 주차장 view.
중간중간 무슨 이런 전시해 놓은 그림이나 이런 게 많네. 아, 이 반대쪽은 옥상 정원이 아니고 그냥 작은 테라스였네요. 그래서 4층에는 사람이 있네요. 아까 3층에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는데. 생과일 티라미수? 하나 남았네요. 인기인가 보다. 여기는 롤케이크네.
抹茶美味しそう。
티라미수.
丹田。
당근? 당근 케이크 궁금하네, 이거.
ど
당근이 ちっちゃい. 귀여워.
うねえ、イチジクのムースが取られた。
쇼콜라 마들렌.
マドレーヌコーナーですね。黒ごまのフィナンシェ。
흑임자.
かぶるやろ。スコーン。こちらはスコーンコーナーとなっております。クッキー。かぶるって。
빵도 있다.
食パンコーナーになります。これは何？
시골빵, 소금빵.
소금빵は今人気ですよ。
소금빵 샌드위치.
うん。
무화과 이거 있네, 무화과빵.
いや、私これ系の無花果は嫌なんよ。
아,
生のイチジクが好きです。なんやろこれ。
치아바타?
シアバタ
크다.
ー？うん。え、これが気になる。何これ。
크로크 무슈.
どういう意味？アボカドじゃない？
몰라.
アボカドっぽい。シュリンプ。
빵 종류가 많네.
うん。
크루아상도 있고, 이건 모르겠네, 잘.
あれよ。名前が出てこん。アンパンマンがおるよ。
어?
え、大丈夫？著作権とか大丈夫なんこれ。
잘 안 닮았어, 그래도.
まあ、そう、<laughs> そうやけど、あ、口がちょっと違う。
걱정 없을 것 같은데.
これ当たりないない？ほら、口が違うやん、ほら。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laughs>
適当やん。マンモスって。
토끼도 있어, 토끼.
うん。はい、こっち。 <laughs> マンモスって。どういうこと？大きいってこと？
모르겠어.
栗のパイって、栗のパイのまんじゅうってこと？
밤파이 만주.
うん、まんじゅうでしょ？栗とあんこ。チーズ、チーズフォンデュ。へえ。あ、すごい。なんかいろいろ種類があるね。ベーグル。ピザバケットです。何これ？チキンだって。
킨?
どういう意味？なんか変わってるね。こちら多分、調理パンですね。
명란 할라피뇨. 네, 전체적으로 가격이 싸진 않다.
うん、そうね。
포장 10% 할인.
먹고 싶지 이거 단 거.
당신 뭐 마실 거야?
アイスコーヒ
어떤 거?
ー。もう普通のアイスコーヒーよ。
아메리카노?
うん、アメリカノ。
주차는 3시간까지 무료로 할 수 있나 봐요.
やったー。
아, 자리 하나 있네요.
あ、席あった。
여기 앉자. 마음에 들어, 자리?
あ、いいんやない？なんか、고급스럽잖아。
<laughs> 그런가?
うん、おしゃれ。
네, 저희가 주문한 거는요. 일단 이게 생과일 티라미수.
いちじくのティラミスです。
무화과가 이렇게 위에 4개, 4덩어리.
かわいい。
무화과가 이렇게 위에 4덩어리 있고요.
こちらは
이쪽은 두부 장단콩 치아바타라는 빵입니다.
はい。アメリカノを待ってます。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시켰는데 좀 걸리네요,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나왔습니다.
喉乾いた。
이제 먹자.
はい。
아, 자, 배고플 텐데 빨리 드셔보세요.
食べていい？
먹어봐.
はい。お店の名前の捨てます。では、こちら。
아, 무화과가 아니라 밑에 그거부터.
なんだっけ、ティラミスらしいです。
티라미수 먼저.
かわいいね。はい。食べます。ティラミスというか、ムースですね。でも、ムースがイチジクの味かって言ったら違うくて、なんやろ、カシス風かな。
잠깐. 여기 보면 뭐야 이거? 금가루야?
金粉じゃない？
이런 것도 뿌려져 있네.
じゃあ私が金粉がついているイチジクをいただきます。
와, 좋겠다.
うわー、怖い。
금은 그거 하나밖에 없나 봐.
うん。いい？美味しそう。いただきます。
맛있겠다.
うん。やばい。美味しい。
맛있어.
うん。生イチジクです。
그거 뭐야, 크림?
クリームですね。クリームとムースを一緒に食べていきます。うん。美味しい。あなたも食べてみてください。
はい。
では、今から JAL さんがパンを切っていきます。
잘라?
はい。
생각보다 좀 질기네.
これあなたが選んだんやけね。責任取ってよ。なんか入っとる？怖い怖い。
근데 생각보다 빵이 부드러운 그게 아니야.
うん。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야.
柔らかくないそうです。
두부인가?
何ですかこれは。え、豆腐？
두부 같아, 두부.
本当に豆腐が入っとん。
근데 두부밖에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おうおう、知らんよ。
콩은
あんたが選んだんやけね。
맛있겠지.
はい。
그럼 당신이 먼저 한번 맛을 봐주세요.
はい。では、僭越ながら、これを。
<laughs> 밑에 말고 옆에.
豆腐のパンです。いただきます。もちもち。うん。これさ、オリーブオイルが1000ウォンで売りよったでしょ。つけて食べるともっと美味しいかも。でも、私は好き、これ。手で食べたいけど。さあ、まだ豆腐の味がせんけど、何の味って言ったらいいかな。もちもちやけど、なんか豆腐の味がする。美味しい。
모찌모찌 말랑말랑하다고.
もちもちよ。もちもち。
떡처럼.
そうそう、もちもちよ。うん。ちょっと塩味もするね。うん。好き、うん、好き好き。
맛은 전체적으로 맛있어?
うん。美味しい。ちょっとあなたも食べてみて。
오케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화과 먼저.
美味しい？
그냥 무화과 맛. 부드러워.
<laughs> 何それ。
크림이랑 티라미수인가?
うん。うん。
한번 먹어볼게.
うん。カシスっぽくないムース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美味しい。
먹을만 합니다.
私も好き。やっぱね、この季節は、イチジクを食べましょう、皆さん。パンも食べてみて。それちゃんと入っとる？豆腐。そっち、そこでいい？
모르겠어.
はい。
빵 먹어보겠습니다.
はい、食べて。顔映ってる。顔映っとるやん。モザイクしてね。そこ。 <laughs> お皿に顔が映ってました。
지금도
もうなんで映すん？お皿に顔が映るとか最悪や。全部顔映るやん、ここ。 <laughs> ペーパーで顔を隠しました。
빵도 먹을만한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맛있다고
でもあんたが選んだよ。
먹을만한데
私は反対したけどね。
いや、私は好きやけどね。え、なんかもちもちして美味しくない？私は好きよ。ただ、この豆腐ないだけ豆腐なんとか。このパンを頼むときは、多分オリーブオイルを一緒に、1000ウォンで売ってたので、オリーブオイルが必要かと思います。
먹을만해.
うん。
근데 여기는 뭐 맛보다 조금 분위기나 그런 것도 좀 중요하니까.
うん。
분위기가 좋으니까
値段がちょっと高いよね。
맛보다 그냥 이런 분위기 값.
ああ。しょうがない、それは。観光地に来たって思ったの。これは何？
몰라.
これは何の葉っぱでしょうか？お分かりの方はコメント欄でお知らせください。
궁금하면 한번 드셔보세요.
何を何を葉っぱを意味がわからん。
아니, 당신이 먹어보라고.
ああ、私に。みんなに言ったかと思ったよ。謎やな。夜ご飯とあんまり変わらんのやな、値段が。
얼마 나왔지? 28,000?
そんぐらいやな。
아, 여름보다는 적지.
あ、いや、そりゃそうやろ。そりゃそうやけど、あんまり変わらんみたいな。
비싸긴 해.
うん、高いね。たまにはね、でも、こういうのもいいかと思います。
옆에 크림 먹기가, 포크로 먹기가 힘들다.
で、なんでスプーンがなかったんやろね。スプーン探したけど、フォークしかないよね。スプーンが準備されてませんでした。スプーンがあるともっといいかと思います。
오늘 일정이 좀 많아요. 일단 이거 먹고 갈 데가 두 군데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저녁도 먹어야 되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앞 서울, 문산, 방면 1시 방향입니다.
네, 지금 카페 나와서 세계문화유산이죠. 파주 삼릉으로 가고 있습니다.
わーい。
카페는 그냥 좀 비싸긴 한데 관광지가 좀 비싸잖아요. 그냥 관광지 한번 왔다 생각하고 한 번쯤 올만한 것 같긴 합니다.
そうですね。私は個人的に好きでしたよ。
그러면 파주 삼릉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バイバイ。
300m 앞 서울, 문산, 방면 1시 방향 다른.
バイバイじゃないね。<laughs> またね。